이번 연합시험 보느라고 수고들 하셨고요. 요번에 제가 이제 설명드릴 거는 일단은 이제 경희대 실기 같은 경우에는 나오는 유형들이 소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기능적인 특징들을 조금 더 살려야 되고, 그리고 짧은 시간 안에 해야 되다 보니까 주제 어떤 연출되어서 나오는 어떤 조형에 대한 것들, 어, 그런 것들이 좀 되게 중요해 보였어요. 그래서 여기에 이제 다섯 장 뽑힌 것들이 이제 경희대 유형에서 이제 상위권 뽑힌 그림들인데, 여기에서 이제 뽑힌 그림들을 봐도 어떤 조형이라든가 소재가 갖고 있는 어떤 기능적인 특징들을 주제에서는 어떻게 활용을 했고 공간에서는 또 이 부품들을 가지고 어떻게 활용했는지 이런 부분들을 잘 된 그림을 뽑은 것 같고, 그리고 이쪽 그림 같은 경우에는 이 소재가 갖고 있는 특징도 특징이지만 이 파프리카가 갖고 있는 형태가 변형됐을 때 그 그림들이 조형적으로 어떻게 만들어낼 수 있는지가 조금 적극적으로 표현된 뽑혀 있는 그림입니다. 나머지 그림들은 그런 부분들에서 조금은 이제 소극적인 그림들인 것 같아요. 형태적인 변형을 이용해서 그리는 그림에서도 조금 이제 소극적이고 이런 그림들이, 그리고 기능을 보여주는 부분들에서도, 그리고 여기서 보여주는 장면에 비해 이런 소재들 소극적으로 보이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그리고 경희대 같은 경우에 사실 네 시간 안에 완성도를 극대화시켜야 되는 문제 유형이다 보니까 너무 주제를 이렇게 한쪽으로 쏠려서 그리다 보면 나머지 책임져야 될 면적들이 굉장히 많아지기 때문에 그림이 면적도 좀 조잡해지고 시간도 굉장히 좀 오래 걸리다 보니까 주제는 약간 한쪽으로 쏠리더라도 양쪽의 공간을 좀 최소화시킬 수 있는 그림들이 완성도를 올리기가 굉장히 좀 수월한 것 같아요. 그 부분들을 조금 아이들한테 신경을 써서 어, 최대한 완성도를 좀 끌어올릴 수 있게 어, 준비를 시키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경희대 같은 경우에는 항상 보면 이제 형태 소재, 난이도가 높은 소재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편이기 때문에 너무 그런 대상들을 형태력 자체가 제대로 평가되기 어려운 시점보다는 형태 자체가 제대로 평가될 수 있는 시점을 좀 활용해서 어, 그려주는 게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반대 그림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이 그림에서 보여줄 수 있는 거는 결국은 이 파프리카를 형태 변형을 해서 조형적으로 어떻게 보여줄 것인지, 이 수정 테이프가 기능적으로 어, 어떤 장면을 만들어낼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그리는 그림이라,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이런 이제 잘려있는 단면의 형태를 좀 활용을 하고 수정 테이프가 갖고 있는 기능을 가지고 이 주제 부분에 연출한 것들이 좀 좋아 보이긴 했는데, 다소 아쉬운 거는 주제라든가 이런 사이즈가 상대적으로 좀 너무 어, 왜소해서 그림이 조금 왜소해 보이는 것 같아요. 그런 사이즈들만 조금 더 보완되면은, 어, 좀 좋은 그림으로 좀 보이고요. 이런 그림들 같은 경우에는 주제 부분에서 보이는 어떤 조형성이라든가, 아, 이런 부분들이 좀 다소 아쉬운 것 같아요. 일단은 경희대 같은 경우에는 그 네 시간 안에 이 많은 거를 해결해야 되는 학교다 보니까, 어, 일단 아이들 주제 위치부터, 어, 좀 확실하게 잡고 좀 효과적으로 그리는 방식을 좀 선택해서 좀 수업을 하면은 어느 정도 완성도를 좀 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.